삼백육십오 성경 읽기 새 한글 성경. 오늘 읽으실 성경은 사무엘하 팔 장부터 십 장까지입니다. 사무엘하 팔 장. 다윗이 주변 민족들을 쳐부수다. 이런 다음에 일어난 일이다. 다윗이 필리스티아 사람들을 쳐부수고 무릎 꿇렸다. 다윗은 메덱암마를 필리스티아 사람들의 손에서 빼앗았다. 다윗이 모압도 쳐부수었다. 그러고는 모압 사람들을 땅에 눕혀놓고 줄자로 재었다. 재어서 줄자 두 개의 길이가 되면 그만큼은 죽이고 줄자 하나를 채우면 그만큼은 살려두게 했다. 이렇게 모압 사람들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쳤다. 다윗이 르호브의 아들 소바 임금 하다데셀도 쳐부수었다. 하다데셀이 유프라테스 강에 대한 자신의 지배력을 되찾으러 갔을 때였다. 다윗은 하다데셀한테서 천칠백 명의 기마병과 이만 명의 보병을 잡아왔다. 다윗은 전투수레를 모조리 못쓰게 만들었는데 그 가운데서 백 대의 전투수레는 남겨두었다. 다마스쿠스의 시리아 왕국이 소바 임금 하다데셀을 도우러 왔다. 그런데 다윗이 시리아 사람들 가운데 이만 이천 명을 쳐부수었다. 그리고 다윗은 다마스쿠스의 시리아 왕국의 총독들을 세워두었다. 시리아 사람들은 다윗의 종들이 되어 조공을 바쳤다. 여호와께서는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그를 도우셨다. 다윗은 하다데셀의 부하 장교들에게 있던 금화살통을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왔다. 베다후와 베로대라는 하다데셀의 도시들에서부터 다윗 임금이 놋을 아주 많이 빼앗아왔다. 하맛 임금 도이가 들었다. 다윗이 하다데셀의 모든 군대를 쳐부쉈다는 것이다. 도이는 자기 아들 요람을 다윗 임금에게 보내어 잘 지내는지 그에게 물어보려고 했다. 그러고는 하다데셀과 전투를 벌여 그를 쳐부순 것을 축하하려고 한 것이었다. 도이와 전투를 벌여왔던 사람이 하다데셀이었기 때문이다. 요람의 손에는 은그릇, 금그릇, 놋그릇이 들려 있었다. 그것들도 다윗 임금은 따로 떼어 여호와께 바쳤다. 자기가 무찌른 모든 민족들한테서 가져와 따로 떼어 놓았던 은과 금과 함께 바쳤다. 시리아, 모압, 암몬 사람들, 필리스티아 사람들, 아말렉한테서 가져온 것이었다. 르호브의 아들 소바 임금 하다데셀에게서 빼앗아온 것도 있었다. 다윗이 이름을 떨쳤다. 그가 돌아올 때 에돔을 소금 골짜기에서 쳐부수었던 것이다. 만 팔천 명을 죽였다. 다윗은 에돔의 총독들을 세워두었다. 온 에돔의 총독들을 세워둔 것이다. 모든 에돔 사람들이 다윗의 종들이 되었다. 여호와께서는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그를 도우셨다. 다윗은 임금으로 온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다윗은 자신의 백성 모두를 위해 정의와 공의를 행동으로 옮겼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대를 맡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기록 담당관이었다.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은 제사장이었고 스라야는 서기관이었다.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들과 블렛 사람들을 맡았고 다윗의 아들들은 제사장이었다.
사무엘하 구 장 다윗이 므비보셋을 돌봐주다. 다윗이 말했다. 사울 집안에 아직 남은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요나단을 생각해서 그 사람한테 잘해주려고 합니다. 사울 집안에 종이 한 사람이 있었다. 이름은 시바였다. 사람들이 그를 불러서 다윗에게 데려왔다. 임금이 그에게 말했다. 그대가 시바요? 그가 대답했다. 임금님의 종인 저 여기 있습니다. 임금이 말했다. 혹시 아직도 사울 집안의 사람이 있소? 그렇다면 그 사람한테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베풀려고 하오. 시바가 임금에게 말했다. 아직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습니다. 두 발의 장애가 있습니다. 임금이 그에게 말했다. 그 사람 어디 있소? 시바가 임금에게 말했다. 저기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습니다. 로드발에 있지요. 다윗 임금은 사람을 보내 로드발에 있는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를 데려왔다. 요나단의 아들이자 사울의 손자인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왔다. 므비보셋은 엎드려 절했다. 다윗이 말했다. 므비보셋. 므비보셋이 말했다. 임금님의 종인 저 여기 있습니다. 다윗이 그에게 말했다. 두려워하지 말게. 내가 그대의 아버지 요나단을 생각해서 그대한테 반드시 잘해주고 싶거든. 그대의 할아버지 사울의 밭을 그대한테 모두 돌려주겠네. 그대는 늘 나의 밥상에서 밥을 먹도록 하게. 그가 엎드려 절하며 말했다. 임금님의 종인 제가 무엇이라고 죽은 개나 다름없는 저를 돌봐주십니까? 임금은 사울의 아랫사람이었던 시바를 불러서 말했다. 사울과 그의 온 집안이 갖고 있던 것을 모두 너희 윗분의 손자에게 준다. 그러니 너는 그를 위해 농사를 지어라. 너희 아들들과 종들과 함께 일해서 거두어 들여라. 너희 윗분의 손자에게 먹을거리가 끊어지지 않도록 해라. 그렇지만 너희 윗분의 손자인 므비보셋은 늘 나의 밥상에서 밥을 먹을 것이다. 시바에게는 십오 명의 아들과 이십 명의 종이 있었다. 시바가 임금에게 말했다. 저희 주인이신 임금님께서 임금님의 종인 저에게 명령하시는 그대로 임금님의 종인 제가 다 하겠습니다. 므비보셋은 다른 왕자들처럼 임금의 밥상에서 밥을 먹게 되었다. 므비보셋에게는 어린 아들이 하나 있었다. 이름은 미가였다. 시바의 집에 사는 사람은 모두 므비보셋의 종이 되었다. 므비보셋은 늘 임금의 밥상에서 밥을 먹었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살고 있었다. 그는 두 발의 장애가 있었다. 사무엘하 십 장 다윗이 암몬과 시리아를 쳐부수다. 이런 다음에 암몬 사람들이 임금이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그를 뒤이어 임금이 되었을 때 일어난 일이다. 다윗이 중얼거렸다. 나하스의 아들 하눈한테 잘해 주어야지. 그의 아버지가 나한테 잘해준 것처럼. 그러고 나서 다윗은 신하들을 보내 아버지를 잃은 그를 위로하려고 했다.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사람들의 땅에 이르렀다.
암몬 사람들의 지휘관들이 자기들의 주인 하눈에게 말했다. 임금님의 눈에는 다윗이 임금님의 아버지를 공경하고 있어서 위로할 사람들을 임금님께 보낸 것으로 보이십니까? 이 도시를 알아보고 다니며 살펴보고서는 뒤엎으려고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임금님께 보낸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자 하눈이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다가 그들의 수염 절반을 깎아버렸다. 또 그들의 옷을 절반으로 잘라내어 그들의 궁둥이가 보이도록 했다. 그러고는 그들을 내보냈다. 누군가가 이 일을 다윗에게 알렸다. 그러자 그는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을 맞이하게 했다. 그 사람들이 무척 창피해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임금이 말했다. 여리고에 머물러 있다가 수염이 다시 자라면 돌아들 오세요. 암몬 사람들은 자신들이 다윗한테 매우 밉보이게 된 것을 깨달았다. 암몬 사람들은 사람을 보내 벳르홉의 시리아 사람들과 소바의 시리아 사람들 가운데 보병 이만 명을 값을 주고 데려왔다. 또 마아가 임금에게서 천 명, 돕 사람들에게서 만 이천 명을 데려왔다. 다윗이 이 소식을 듣고 요압과 부대 전체 곧 모든 용사를 보냈다. 암몬 사람들도 나왔다. 전투하러 성문 출입구에 줄지어 나섰다. 소바의 시리아 사람들, 르홉 사람들, 돕 사람들, 마아가 사람들은 그들만 따로 들판에 있었다. 요압이 보았다. 전선이 그의 앞쪽에도 있고 뒤쪽에도 있었던 것이다. 그는 이스라엘에서 골라 뽑은 사람들 가운데서도 골라 뽑아서 시리아에 맞서 싸울 자리를 잡게 했다. 요압이 나머지 병사들을 자신의 형제 아비새에게 맡겼다. 아비새는 이들을 암몬 사람들과 전투하도록 줄지어 나서게 했다. 요압이 말했다. 시리아 사람들이 나보다 힘이 세면 네가 나에게 도움이 되어 주어야 해. 암몬 사람들이 너보다 힘이 세면 내가 가서 너를 도와줄 거야. 힘내, 우리가 서로 사기를 북돋우자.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도시들을 위해서 여호와께서 여호와 보시기에 좋은 일을 해 주실 거야. 요압이 자신과 함께한 병사들을 거느리고 전투하러 시리아 사람들한테로 다가갔다. 그러자 그들이 그의 앞에서 달아났다. 암몬 사람들이 보니 시리아 사람들이 달아나고 있었다. 그래서 암몬 사람들도 아비새 앞에서 달아나 도시로 가버렸다. 그러자 요압은 암몬 사람들을 뒤쫓지 않고 예루살렘으로 왔다. 시리아 사람들은 자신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무너진 것을 깨달았다. 그래서 함께 모였다. 하다데셀이 사람을 보내어 유프라테스강 건너에 있는 시리아 사람들을 나오게 했다. 그러자 그들이 헬람으로 왔다. 소박이 하다데셀 군대의 지휘관으로 그들 앞에 있었다. 누군가가 이 소식을 다윗에게 알렸다. 그러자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모아서 요르단강을 건너 헬람으로 왔다. 시리아 사람들은 줄지어 나서서 다윗을 맞았다. 시리아 사람들이 다윗과 전투를 벌였다.
시리아 사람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달아났다. 다윗은 시리아 사람들 가운데서 칠백 명의 전투수레 부대원과 사만 명의 기마병을 죽였다. 그들의 군대의 지휘관 소박을 쳐부수었다. 그래서 그가 거기서 죽었다. 하다데셀을 섬기던 모든 임금은 자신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무너진 것을 깨달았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과 서로 전쟁하지 않기로 약속하고 그들을 섬겼다. 시리아 사람들은 두려워서 암몬 사람들을 더는 도우려 하지 않았다.